하고 있나 지금?
네.
아, 그럼 할게. 자, 가겠습니다.
Hi hi.
어.
여길 보셔야 돼요.
아, 어디? 아, 그쪽에?
<laughs>
알겠다. 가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십니까. 반스월드 이십사 년 첫 동영상 찾아뵙겠습니다. 이십삼 년 말 가장 중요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바로 볼트, 반스 프리미엄 최상위 모델인 볼트가 이십삼 년 말 이십사 년 초 사이 단종이 된다는 소식이 반스 매니아분들 사이에서 큰 이슈가 되었고, 그게 이월부로 현실이 되었습니다. 볼트는 이제 단종입니다. 안녕! 자, 그렇지만 어, 그렇다고 최상위 모델이 사라지고 그 자리를 비워두고 밑에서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시스템이냐? 그렇진 않고요. 이제 각 자리 영역을 지키고 있던 모델 라인군들은 그대로 자리를 잡고 있고, 그 최상위인 모델 볼트가 지키고 있던 그 자리군들을 바로 오티더블유 반스 프리미엄 라인이라고 칭하겠습니다. 이제 그 라인들로 새롭게 출시가 됐으며, 지금 매장에서도 이제 촬영 기준인 이십팔 일 오늘 기점으로 해서도 신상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이제 앞으로 다가올 시즌에도 어, 해당 모델 상위 모델 라인군들이 많이 입고될 예정입니다. 그 모델 군에 대해서 다들 너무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아직 정보가 너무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또 황급하게 또 저녁 시간에 유튜브 바로 소개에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순서대로 이게 제가 예전에 한 이 년 전에 샀나요? 샀던 이제 보라색 체커볼트고요. 어, 요거는 뭐 다들 익숙하게 집에 하나씩 있으시죠? 없는 사람 없죠? 자, 체크 슬리브는 클래식 버전입니다. 자, 요 모델이 바로 음, 요렇게 이제 네이비 프리미엄 박스로 같이 나오는 반스 프리미엄 스탠다드, full name은 반스 프리미엄 스탠다드이며, 이제 올해부터 해서 반스의 최상위 모델 라인군들을 이제 자리매김하게 될 모델들입니다. 지금부터 설명을 하나하나 좀 빠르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은 일단 이제 클래식과 비교해서 어떤 것들이 다른지, 볼트랑 그리고 이번에 나오는 프리미엄 스탠다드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다른지 한번 빠르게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가장 큰 부분은 외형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볼트 라인의 앞코랑 이제 뭐 측면 뭐 이렇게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뒤꿈치까지 너무 지금 제가 볼트 새 거가 없어서 좀 너무 낡았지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outsole, 요 midsole 요 라인에 이제 클래식처럼 테두리가 없다는 점이 이제 눈에 띄는 특징이고, 어 안에 인솔에 요렇게 이제 뒤꿈치 쪽에는 footbed에는 가죽으로 덧댐이 돼 있는 이제 요러한 형태가 볼트의 기본적인 실루엣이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laughs> 일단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볼트 더 이상 할 말이 없네요. <laughs> 이제 새로 나온 프리미엄 스탠다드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프리미엄 스탠다드 또한 이제 외형은 똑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정말 외형이 똑같아요. 네, 다들 뭐 엄청 다르다고들 하시는데 앞코가 올라온 게 조금 차이가 나나요? 이게 같은 이백칠십오 사이즈인데도 어, 조금 올라오는 높이가 차이가 있는 것 같은데 뭐 띠가 없는 거며 이렇게 약간 기본보다는 조금 더 이제 아이보리빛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카메라에 잘 담길지 모르겠네요. 하고 더불어 이제 볼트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렇게 좀 이제 유광 소재, 유광 코팅이 돼 있는 이제 이런 midsole이 똑같이 적용이 돼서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좀 반들반들거리는 것 같습니다. 요런 게 이제 관리하기가 쉽죠. 때가 좀 타더라도 물티슈나 이런 걸로 좀 닦으셔도 훨씬 좀 깨끗하게 사, 오래 신으실 수 있고, 어, 일단 큰 특징은 그렇습니다. 네. 네, 뒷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뒷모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heel tab이 지워졌네요. 네. 어, 기존에는 이렇게 프린트된 느낌의 이제 볼트 라인들은 있다면 이렇게 좀 사라지겠죠. 이게 계속 신고 이렇게 뒤꿈치 밟고 하면 사라지는데, 지금 이번에 프리미엄 스탠다드 라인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양각으로 뺐네요. 이제 off the wall이라는 글씨를 양각으로 빼고 나머지는 음각으로 빼서 뭐 이것도 달아 없어질 가능성이 있지만 뭐 그래도 상대적으로 이렇게 프린팅된 것보다는 조금 더 견고하게 오래 버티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마저 비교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외형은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사실 저는 굉장히 이번 이 반스 프리미엄 라인에 대해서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가볍습니다. 박스가 가볍냐고요? 아닙니다. 신발이 가볍습니다. 그리고 볼트가 이제 커뮤니티나 이제 사람들 구전 이제 막 이렇게 얘기하기는 와 편하다, 최상위 모델이니 그만큼 말랑말랑하고 푹신푹신하다, 그런 모델도 있지만 제가 느끼는 볼트는 사실 그런 게 큰 장점은 아니었고요. 어, 좀 구하기 힘들고 희소성이 많았다는 게 가장 크고, 착화감 면에서는 사실 클래식보다 낫다는 거지, 뭐 예를 들어 울트라 쿠시, 뭐 울트라 레인지 같은 이제 그런 라인들 대비해서는 개인적으로는 착화감이 그만큼 드라마틱하지 않았다. 근데 이번에 나온 반스 프리미엄 라인들은 제가 이렇게 뭐 설명을 드리는 걸로는 분명히 한계가 있겠지만 일단 비주얼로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볼트와 다른 점은 바로 요겁니다. 인솔이라고 하죠. 인솔. 나님 한번 줌 당겨주세요.
Yes, sir.
네.
약 뒤꿈치 기준으로는 이 센티미터 정도의 인솔이 들어가 있으며 이 인솔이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는 삼십 퍼센트 정도의 이제 재활용 원단을 사용을 해서 만들었으며 이게 굉장히 좀 기능적입니다. 이게 엄청 유연하고 나중에 이제 실용적으로는 세탁을 하실 때나 전체를 다 빨면 안 되겠지만 혹시나 이제 깔창 같은 부분만 따로 세척을 하실 때 정말 좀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 이제 요런 부드러운 쿠션이 들어가 있고 스탠다드 라인들은, 볼트는 반면에 이제 깔창이 빠지지는 않습니다. 이런 걸 이제 인솔이 아닌 인삭이라고 하는데, 어, 그러면 이 똑같은 게 여기 붙어 있는 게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착화감이 다릅니다. 이거는 볼트가 단종돼서 드리는 말씀도 아니고 얘가 새로 나와서 드리는 말씀도 아니고 정말 어, 중립 기어 N에 넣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네. 근데 개인 차는 있을 수 있으니 뭐 꼭 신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 깔창으로도 나는 착화감을 잘 모르겠다, 어? 그 정도가 큰 차이가 있느냐 라고 이제 궁금증을 느끼실 수 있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또 무게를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자, 두 제품 모두 다 이백칠십오고요. 어, 이건 좀 논란이 될 수 있으니 이백칠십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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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얘는 칠십오, 얘는 팔십이네요.
어, 예.
얘가 좀 더 큽니다. 네, 감안하시고 봐주시고요. 일단 볼트부터 한번 무게를 재보겠습니다. 영 점을 맞췄고
사십오 그램?
사백오십이 그램입니다. 괜찮습니까, 나연님? 자, 볼트 칠십오, 사백오십이 그램. 자, 팔십에 프리미엄 스탠다드 라인들은 삼백사십칠 그램입니다. 얼마 빼기 하면 얼마죠, 나연님? 백오 그램 정도가 차이가 나나요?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요.
네, 백 그램. 뭐 각각 백 그램이라고 하면 이제 양쪽에 이백 그램일 거고, 뭐, 어, 그 정도 무게라고 치면 아이, 뭐 백 그램씩 쯤이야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이런 좀 작은 미세한 차이들이 좀 오래 걷고 하는 이런 착화감에 영향을 미칠 겁니다, 분명히. 네, 저는 이번에 굉장히 놀랬습니다. 이게 사실 볼트가 단종되고 고객님들도 이제 너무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이제 어떡하냐, 그럼 그 자리를 누가 메꾸냐 했는데, 저는 감히 예상컨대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네, 일단 객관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수치도 보여드렸고 뭐 눈으로 깔창도 보여드렸으며, 어 이제 볼트랑 비교해서는 이 좀 꾸질꾸질한데 집어 넣어놓고, 자, 볼트 안녕!
두둔.
가장 많이 비교를 하실 수 있는 다른 라인도 아니고 바로 클래식 라인.
반스 checkerboard 클래식 라인과 반스 프리미엄 스탠다드를 비교를 하고 이제 영상을 마무리를 해보고자 합니다. 외형이죠, 외형. 이제 사이즈는 동일하게 팔십이고, 이제 앞코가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클래식 라인들은 이렇게 테두리가 들어가 있어서 뭐 조금 더 단정한 느낌이 드나요? 이렇게 돼 있고, 이제 아까 전에 프리미엄 스탠다드 라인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조금 더 매끈하게 빠져 있고, 이제 코팅이 되어 있고 코팅이 안 되어 있고의 차이고, 뭐 굽이 조금 더 높아 보이는데 뭐 사실 실제로는 엄청나게 차이가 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다만 신었을 때에 이런 아치가 들어가 있는 깔창이 프리미엄 스탠다드가 조금 더 두껍기 때문에 이제 그런 느낌의 차이는 분명히 있으실 수 있고, 어, 외형 차이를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훨씬 편할란가요? 이제 위에서 바라보시는 모습, 그리고 이제 측면에서 바라보시는 모습, 네.
어.
그리고 발바닥. <laughs> 이상입니다. 이제 뭐 가격대가 어, 음, 체크 슬립온 기본 같은 경우에는 정가로 육만 구천 원이고, 이제 프리미엄 스탠다드 같은 경우에는 구만 구천 원입니다. 어, 현장에서 지금 안내를 드릴 때 뭐 내가 신발 신는 주기도 좀 짧고 어, 좀 험하게 신고 조금 더 튼튼하고 뭐 나는 웨이트나 혹은 뭐 터프하게 신는다 하시면 뭐 금액을 조금 더 조금이라도 더 메리트가 있는 클래식 라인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나는 신발을 하나하나 모아 나가는 과정이고 신발 하나를 사도 조금 더 좋은 라인들과 착화감 위주로 조금 본다 하신다면 제 생각에는 삼만 원을 더 투자해서 어, 프리미엄 스탠다드 라인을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저희가 막 갑자기 이거를 빨리 안내를 해야 되겠다 하고 지금 막 이제 준비를 해서 촬영을 하는 거라 뭔가 내용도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고 나와는 생각이 다른 부분도 있을 수 있는데 어디까지나 이제 직원들을 대표해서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고, 본인들의 경험 그리고 현장에서 나와서 신어보실 수 있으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뭐 구매로 안 이어지시더라도 어떤 라인인지 단 한 가지만이라도 신어보시면 나머지에 대한 어, 이해가 조금 더 와닿지 않으실까 싶어요. 현재 요 라인들은 현 시점 기준으로는 전국의 여섯 곳의 오프라인 매장에서 발매를 했고 판매 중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스마트 스토어를 통해서도 해당 제품들의 다양하고 더 방대한 정보들이 있으니 또 많이 많이 또 들려주십시오.
이번 프리미엄 라인 중 복- 복점장님이 제일 추천하는 신발은?
탑 쓰리!
탑 쓰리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또도.
다양한 색깔이 출시되어 있습니다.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좋아하는 올리브 그린 색깔을 들고 와봤고, 큰 특징 몇 가지만 찝어드릴게요. 기존 반스에서 보기 힘든 실루엣이고, 이건 올드 스쿨 옛날 스타일을 좀 복각을 해서 만든 겁니다. 스트라이프가 좀 짧죠. 그리고 앞코가 또 짧게 나와 있는 스타일들이 뭐 요즘에 그 A사의 어, 제니 씨가 신어서 유명해졌다는 모델이 있는데, 혹간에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어, 반스가 그 그런 모델을 보고 이제 따라해서 오마주해서 신발을 이제 나왔다라고 하는데, 사실 지금 A사의 그 S 모델이 나오기 전부터 이 제가 막내일 때부터 보던 모델이고 훨씬 오래됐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뭐가 낫다 이게 아니지만 이제 반스를 오랫동안 아시는 분들 혹은 이 모델에 대해서 조금 생소하신 분들은 이게 뭔가를 따라해서 만든 카피 제품이 아닌 저희 반스 고유의 정체성이 묻어나 있고 옛날 복각된 스타일이란 걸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일 번 끝! 자, 이 번 가겠습니다. 이 번은 바로 올드 스쿨 프리미엄 스탠다드 라인의 이제 카키색이랑 얘는 뭐 코요테 색깔에 가깝죠. 약간 크림 컬러에 가까운데 요 색깔 배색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one pick으로 골랐고, 다른 이유는 더 있지 않습니다. 그냥 색깔이 너무 제 스타일입니다. 이 유광 이 검정 이런 게 너무 좀 예쁘지 않나요? 네. 깔창은 두말하면 입 아프고요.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넘어가겠습니다. 어, 상당히 좀 매력적입니다. 오늘도 현장에서 한 두 분 정도가 이제 구매로 이어지신 모델인데, 바로 이거는 뭐야, 스타일 삼십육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Old School Reissue 삼십육이라고 해서 저번에 나연이도 저한테 물어보던데, 그냥 제가 생각하는 이 문맥을 끊어서 보시면 이 reissue, 이제 다시 재발매가 되었다는 뜻이고, 이제 똑같은 의미죠. 이제 올드 스쿨의 옛날 이름이 삼십육 번이었는데 그걸 본따서 만든 옛날의 올드 스쿨 형태로 만든 겁니다. 그래서 그게 지금의 스타일 삼십육이 이제 앞코가 좀 짧잖아요. 이 올드 스쿨 삼십육이란 reissue란 모델도 보시면 아까 전에 보시던 이 사이즈가 비슷한데 요 앞코의 길이가 좀 상당히 차이가 많이 나요. 이제 이렇게 됐을 때 장점이 뭐냐, 이제 여성분들이 신으시면 조금 더 이제 발이 더 예뻐 보이고요. 하고 이제 앞코가 짧으니 좀 꽉끈을 앞에서부터 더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좀 귀여운 부분이 이 색깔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네. <laughs> 저는 좀 이렇게 칙칙한 색깔을 좋아하는데 오늘 매장 현장에서 여성분들이 이 핑크색을 신으신 걸 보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약간 데님의 흰 티 하나에 뭐 가디건 하나만 걸쳐도 뭐 봄에 좀 포인트가 상당히 잘 들지 않을까. 이게 또 예쁜 게 요 앞에 부드러운 스웨이드가 들어가 있고, 또 이런 옆에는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으며, 조금 더 자세히 보시면 아이보리 유광 광택이 들어가 있어요. 하고 깔창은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상 이제 법정장이 추천하는 <laughs> 프리미엄 스탠다드 이렇게 세 가지를 추천드렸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언제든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그럼 물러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